혹시 지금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은 무조건 봐야 할 영상, 월세 30만원 가게에서 매출 1,000만원 만든 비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곳이 바로 저의 가게입니다. 제 가게는 도로변에 위치해 있지 않고 원룸촌 사이에 위치해 있어서 위치적으로 그렇게 좋은 위치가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보증금 300만원에 월세 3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 때문에 저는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10평 정도로 크지도 않은 공간이었지만 나름 아기자기하게 열심히 꾸며놨어요. 저는 생애 첫 창업이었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후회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사실 가게를 처음 준비하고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은 바로 내가 가게 문만 열면 손님들이 당연히 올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정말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손님은 그냥 오지 않아요. 내가 가게 문만 열고 있다고 해서 손님들이 오지 않습니다. 327만 8,019원. 이게 바로 저의 첫 달 매출이었습니다. 물론 4월 중순 오픈해서 30일을 다 채운 매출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처참한 매출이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직장 다닐 때만큼만 벌려고 하면 1매출 40만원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327만 8,619원이 저의 가게 총 매출이라니 너무 암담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노력한 결과 9월달부터는 800만원부터 시작해서 점차 매출이 증가해서 1000만원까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매출이 800만원에 접어들었을 때부터 저의 통장 잔고가 조금 여유로워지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매출을 끌어올렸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바로 맛입니다. 그런데 이 맛이 애매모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저는 중요한 것은 다른 가게와 차별점을 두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샐러드 가게를 했는데 이 샐러드 위에 올라가는 고기 토핑을 다른 가게들과는 다르게 직화로 불향을 내서 드렸답니다. 그래서 더욱 맛있을 수밖에 없고 또 저희 가게에서만 먹을 수 있는 샐러드가 된 것이에요. 사실 저희 가게는 소름 돋게 맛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른 가게와 차별점을 두고 기본 이상의 맛을 했기에 손님들이 계속해서 찾아주신 것 같아요. 만약 이 첫 번째 맛부터 어려우시다면 가게 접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맛이 안 되면 장사가 잘 될 리가 없어요. 일단 맛이 기본 이상만 되면 그 뒤에는 마케팅이 중요합니다. 저는 배달 상권이 위치해 있어서 배민과 쿠팡이츠로 주요 매출을 올렸습니다. 매출이 급속도로 올렸던 시기에 제가 했던 방법은 바로 배달 플랫폼 안에 있는 메뉴판을 간결하게 맞췄던 거예요. 가격이 낮은 순서부터 높은 순서대로 배열했고, 그리고 각 메뉴마다 독특한 특이점들을 설명해줬어요. 예를 들어서 훈제 연어는 쫄깃쫄깃한 훈제 연어, 우삼겹은 고소한, 이런 식으로 각 메뉴마다 특징을 살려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하지만 손님들에게는 큰 메리트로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 특히 낮은 가격부터 높은 가격으로 순서 배열을 했을 때 낮은 가격이 먼저 뜨기에 저희 가게 음식이 더욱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있었어요. 그리고 옵션 역시 낮은 가격에서 높은 가격으로 변경하였고 각 옵션마다 특징도 제대로 설명해 주었어요. 사실 크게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 하나하나 캐치를 하고 나니 정말 신기하게도 매출이 그 다음 날부터 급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블로그 홍보 역시 처음에 뭘 몰랐을 때는 이렇게 마케팅 사기도 당하기도 했지만 많은 서치를 통해서 알게 된 앱을 통해서 공짜로 마케팅을 하였어요. 리뷰 노트라는 앱을 쓰면 고객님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무료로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리뷰를 받을 수 있었어요. 사실 저는 레드오션인 치킨이나 피자 이런 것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샐러드는 비교적 블루오션이었기 때문에 작은 광고 효과로도 큰 효과를 얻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맛은 기본 이상 하면서 마케팅 부분이나 아니면 메뉴판 부분을 세심하게 신경 쓰면 돼요. 작은 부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신경 쓰면 손님들에게는 더욱 큰 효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특히 배달의 민족의 안내사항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장님들이 그냥 안녕하세요 라는 5글자로 끝내는데 저는 정말 큰 장문으로 10줄 가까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에이, 이렇게 뭐 작은 거 하나로 큰 변화가 있겠어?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그냥 생각나면 바로 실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맛과 마케팅을 잡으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꾸준함이에요. 이 꾸준함이 뭐냐 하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루도 쉬지 않고 문을 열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11시부터 밤 8시까지 문을 열었고 토요일과 일요일은 하루에 3시간 정도 문을 열었어요. 토요일과 일요일은 하루에 3시간씩밖에 문을 안 열었지만 가장 피크 시간대인 5시부터 8시까지 저녁 시간에 문을 열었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많은 고객님들이 유입이 됐고 그래서 평일에도 매출이 더 상승했던 것 같아요. 작은 시간이지만 매일매일 문을 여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아요. 이 박명수 씨의 표정처럼 정말 돈 벌기 참 힘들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힘들게 출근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매출이 급속도로 상승하는 것을 보고 아, 역시 가게는 쉬면 안 되는구나를 느꼈어요. 그리고 점차 매출이 증가해서 주말에는 아르바이트생도 쓸 수 있었어요. 결론적으로 주말 손님들이 평일에도 유입되고 평일 손님들이 주말에도 유입돼서 매출이 급속도로 상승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서비스를 진짜 많이 드렸어요. 특히 홀에 오시는 손님들에게는 새우튀김이나 음료 같은 것들을 서비스로 많이 드렸어요. 왜냐하면 저한테는 그것들의 단가가 크지 않지만 손님들에게는 5배, 6배 이상으로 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또한 제가 서비스를 드릴 때 기뻐하는 손님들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고 뿌듯함을 많이 느꼈어요. 제가 이렇게 매출을 올리면서 느낀 점은 정말 안 되는 건 없다입니다. 정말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하는 것보다 일단 무조건 실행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과정이 진짜 힘들었고 혼자서 눈물을 많이 흘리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제가 원하던 목표를 이루었을 때 그 뿌듯함은 제 삶에서 큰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가게를 무슨 음식을 팔지 종목을 추천하자면 일단 무조건 객단가가 높아야 됩니다. 요즘 김밥집, 핫도그집이 많이 사라지고 있죠. 그 이유는 인건비는 올라가고 물가는 상승하는데 그 가격들의 객단가가 높지 않아서입니다. 김밥은 아무리 많이 잡아도 4,500원에서 5,000원. 요즘 핫도그도, 명량 핫도그도 제가 얼마 전에 먹었을 때 3,500원에서 5,000원 사이 하더라고요. 3,500원짜리를 100개 팔았을 때 매출이 35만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1인당 인건비는 1시간에 요즘 10,000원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객단가가 낮은 것들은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정말 하루에 200개, 300개씩 미친 듯이 팔아야 됩니다.
사실 저도 샌드위치 한 개에 7,500원에 팔았는데 마진율은 굉장히 좋았지만 많이 팔아야지 매출이 남고 그 다음에 인건비가 남는 구조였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어요. 다행히 저는 포케가 10,000원대 초중반이라서 그것으로 매출을 메꿀 수 있었지만 저는 절대로 10,000원 이하의 객단가를 가지는 음식점은 하지 않을 거예요. 특히 저가형 카페는 정말 정말 비추합니다. 이건 정말 정말 많이 팔아야 돼요. 커피 한 잔에 2,000원이면 100잔을 팔아야지 매출이 20만원인 거예요. 거기서 마진율이 한 70%라고 쳤을 때 순수익이 100잔을 팔았을 때 거의 10만원 조금 넘는 수준이에요. 정말 인건비를 생각했을 때 또한 재고나 혹은 마케팅 비용 모든 것들을 생각했을 때 저가형 커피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높아지는 물가와 인건비를 생각해서 최소한 객단가가 10,000원 초반에서 10,000원 후반이 나오는 음식을 추천드릴게요. 정말 잘하면 20,000원대에서 50,000원까지 나올 수 있는 음식을 찾아서 하면 더욱 좋을 거예요. 그런 음식들은 하루에 조금만 팔아도 저가 커피에서 100잔 파는 효과를 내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 승산이 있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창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